대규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잠사거리가 어떤 곳입니까? 포항 아이씨에서 차들이 내려와서 포항 철강, 철강공단, 죽도시장, 고속버스, 시외버스 터미널 등등 곳곳을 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국가를 이-, 국토를 이용해서 포항으로 와도 칠 번 국토의 관문으로서 타도시 관광객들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곳입니다. 또한 포항 시민의 도심 속의 공원인 포항 철길숲과도 거리가 불과 백오십 미터에 불과하며 많은 포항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불편과 포항시에서 추진하는 그린웨이 프로젝트에도 역행한다고 봅니다. 이런 곳에 장례식장이 생길 경우 대잠사거리의 교통, 교통체증은 물론이며 주차 문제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장례식장 예정 부지 주변으로 포항시에는 가장 큰 대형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포항 자이아파트, 상도코아루, 에스케이뷰 일, 이, 삼 차, 풍림아이원, 라온프라이빗 등 오천여 세대에 이만여 명이 거주하고 입주 예정입니다. 이처럼 이만여 명의 주민들의 주민 생활 환경과 교육 환경 침해라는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합니다. 특히 포항시 최고의 랜드마크인 자이아파트는 천오백육십칠 세대로 현재 육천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포항 시민 여러분, 우리들은 무슨 잘못입니까? 포항의 얼굴이며 주거 밀집 지역인 이곳에 장례식장이 버젓이 세워져서 경기 침체와 지진으로 가뜩이나 침체된 포항의 이미지를 더욱 악화시켜야 하겠습니까? 더군다나 포항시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매월 지정하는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포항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이는 전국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지정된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거 밀집 지역에 장례식장을 건립한다면 포항시는 언제쯤 미분양 관리지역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물며 이미 대잠사거리 인근에는 불과 십 분 거리에 권역 의료기관인 포항성모병원, 세명기독병원, 또한 공공의료기관인 경상북도 포항의 의료원들이 있으며 이들 기관에도 현재 대형 장례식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코아홀딩스는 포항의 선진국형 장례식장 건립으로 주민 지역의 휴식처를 시민 생활에 전혀 침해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최근 빈소를 네 곳에서 여섯 곳으로 확장하는 등 이는 결국 포항시민의 생활은 전혀 고려되지 않고 결국 기업 이윤 추구에만 급급해 장례식장 건립을 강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진국형 장례식장이 어디 있습니까? 장례식장 간판을 장례문화원 간판으로 바뀐다고 무엇이 달라집니까? 장례식장이 휴식처가 되지 않습니다. 시민들 생활에 전혀 침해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장례식장이 혐오시설이 아니라고 주장한들 주거지역 한복판에 장례식장을 짓겠다는 것은 시민의 기본권인 주거, 주거 환경을 해치겠다는 행위일 뿐입니다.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포항시의 역사상 주거 밀집 지역에 장례식장이 존재한 적은 없습니다. 대잠사거리는 교통이 집중되는 곳으로 많은 근로자들과 학생들 장례식장을 바라보면서 아침 일찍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출퇴근, 등하교를 해야 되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장례식장이 주거 밀집 지역에서 천천히 우회하는 길에는 인근 초등학교 등굣길로 어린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도 엄청난 정신적 피해가 우려됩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포항의 첫 관문인 장례식장 인근에, 대잠사거리 인근에 포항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지진으로 실추된 포항시 이미지로 첫 관문인 주거 밀집 지역의 한가운데 놓여진 장례식장을 보게 될 관광객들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도시도 입구부터 장례식장이 위치해 있는 곳은 없습니다. 철강 경기 하락세, 지진 여파로 인해 지속적인 경기 침체로 힘들어하고 있는 포항 시민들에게 주거 밀집 지역 한가운데 장례식장이 웬 말입니까?